10월 8일 구녀성의 황금나팔 소리 전합니다. 배려함이란 나의 것을 내려놓고 그를 위하는 것이라. 나의 마음을 내려놓고 그의 마음을 읽어주는 것이라. 그의 마음을 읽고 그의 말을 듣고 그를 위해서 사랑으로 내어놓는 마음이라. 그와 함께 있으려는 마음이라. 그와 함께 있으려는 마음, 그를 보살펴 준다. 언제나 같이 있는 마음으로 내어놓는 마음이라. 그것이 배려고 사랑이라. 한번 내어놓는 마음은 평생 가는 마음이라. 평생 가는 마음으로 그를 위한다. 내가 같이 있어 준다. 항상 같이 있어 주는 마음이라. 한 번에 전하는 말이 그에게 평생 있어주는 마음이라. 그에게 평생을 위한 말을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이라. 배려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의 평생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라. 그의 존재에 대해서 영원한 사랑으로 전하는 말이라. 그리고 가슴으로 내어놓는 사랑이라. 그 손길이 배려고 그와 함께 있는 것이라. 그는 나와 같이 있게 되는 것이라. 내가 평생의 말을 해주었으니 그는 나와 같이 있는 마음으로 따뜻한 것이라. 그것이 배려를 받은 사람이요, 그것이 기쁨이라. 그 기쁨에 포근함으로 행복을 느낀다. 그 행복을 서로 주고받는 것이 사랑이고 인간이라. 사람의 할 일이란 서로 주고받는 기쁨 속에서 서로의 행복을 느끼는 것이고, 그 행복 속에서 평생 서로의 인연을 가져가는 것이라. 그 에너지, 한 번의 에너지가 평생을 간다. 그 에너지 속에 우리 인간과 사람은 정으로 성장하여 그 사랑으로 익어가는 것이라. 익어가는 에너지가 사랑으로 발화되어 꽃을 피운다. 그 꽃은 사랑의 꽃, 영원히 세상을 바꾸는 꽃이라. 세상 속에 피는 꽃, 그 세상에 아름다운 사랑이 꽃핀다. 나는 한 번의 말로 평생을 가는 사랑의 말을 하리라. 그것이 지금 나의 배려의 말이라.